신랑 남기호 군과 신부 장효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일 주례 정보석.
오늘 새롭게 인생을 출발하는 우리 사랑하는 사위 기호 그리고 나의 딸 효지야, 결혼 축하해. 음, 이제 결혼을 통해서 한 가정을 이루었으니까 서로 이해하고 지혜롭게 현명하게 잘 살기 바란다. 그리고 항상 뒤에는 부모님과 또 많은 사람들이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고 알콩달콩 재미나게 살아. 그리고 처음 만나 사랑할 때처럼 음, 새롭게 아름답게 사랑하고 행복하렴. 음, 사랑하고 축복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하는 우리 아들 며느리 오늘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화목하게 살아가면서 잘 살아. 사랑해.
아들 며느리 애, 애기 많이 낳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아라. 오래오래 사랑한다.
혼인 서약. 신랑 남기호 군과 신부 장효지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